무 건강히 먹는 3가지 방법. 무를 더 건강하게 먹으려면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무를 건강하게 먹는 3가지 방법은 뭘까요? 어떤 질병에 효과가 있는지 또 주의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건강천재 1분 건강정보. 안녕하세요. 건강천재 지니입니다. 저와 함께 무에 대해 빠르게 알아봅시다. 무는 어떤 채소인가요? 무는 11월부터 3월이 제철입니다. 그냥 먹어도 좋지만 제철에 먹는다면 좋은 영양분이 더욱 풍부해지니 제철에는 꼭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무는 베타카로틴이 매우 풍부하며 비타민과 아밀레아제 등의 효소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무는 암을 예방하고 니코틴을 해독하며 변비 해소, 소화불량, 빈혈에 효과적이고 골다공증에도 아주 좋은 채소입니다. 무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은가요? 무는 말려 먹으면 생무보다 영양분이 풍부해집니다. 햇볕에 말리면 감칠맛이 농축되며 칼슘, 철분, 식이섬유 함유량이 높아져 면역력을 올리고 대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무는 고등어와 함께 먹으면 고등어의 풍부한 불포화지방산이 몸에 더 잘 흡수되어 혈관의 건강에 좋으며 특히 뇌 건강 치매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무를 배추와 함께 먹으면 펙틴 성분이 강화되어 위장의 건강에 좋고 변비를 예방하며 간의 독소를 풀어주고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강해집니다. 이외에도 소고기, 된장, 문어, 생강, 파래, 메밀과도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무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갑상선이 약한 분은 생으로 드시기보다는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무를 삶거나 익히면 갑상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고이트로겐 성분이 사라지게 됩니다. 갑상선을 신경 써야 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마트에 가서 무를 당장 사오시면 됩니다. 건강한 식재료가 건강을 만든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